어서 와요.
기본적인 입구 막기랑 토스전, 기본적인 입구 막기랑 그리고 zealot 막기용 심시티를 알려드릴게요. zealot 막기용. 일단 기본적으로 심시티 하실 때 서플이랑 barrack으로 심시티를 하잖아요. 이럴 때 에스씨브이랑 일단 zealot이랑 크기가 똑같기 때문에 에스씨브이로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. barrack 위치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. barrack 위치가 기본적으로 서플이 오른쪽에 있고 barrack이 왼쪽에 있을 때, 이럴 때 이제 zealot이 사이로 못 들어옵니다. zealot이 사이로 못 들어오고 마린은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 이런 심시티거든요. 근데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해드리면은, 이거 같은 경우는 어디까지가 되냐면 띄워서 여기 있죠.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돼요. 여기부터 여기까지. 여기부터 여기까지. 그냥 위쪽에 이런 식으로 위쪽에 대각선으로 되는데 아래쪽 대각선으로 안 돼요. 아시겠죠? 위쪽으로는 이렇게 밑에 서플이 밑에 있으면 안 되는데 신기하게 위에 있을 때는 심시티가 돼요. 이런 식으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여기도 그렇고요. 그리고 여기 밑에도 그렇고 여기 밑에까지 이런 식으로만 지어야지 zealot이 심시티가 됩니다. 이러면은 이 사이로 에스씨브이가 못 들어와요. 대신에 zealot은 이제 zealot이라고 해야 되지. zealot은 못 들어온 대신에 마린 들어갈 수 있고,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그 command인데, command 같은 경우도 command 같은 경우도 barrack이 오른쪽에 있으면은 여기 사이로 에스씨브이가 들어갈 수 있어요. 아니, 마린이 마린이 들어갈 수 있는데 에스씨브이가 못 들어가요. 여기도. 그래서 이 용도가 진짜 이렇게 짓는 게 심시티가 좋은 겁니다. 마린 막기는 거의 최적화가 돼 있죠. 아, zealot 막기에. 또 여기도 신기한 게 여기 왼쪽에다 지으면 당연히 안 되고요. 왼쪽에다 지으면 아무것도 못 들어갑니다. 이것도 여기는 이게 안 되나? 여기 안 되나? 아마 이게 안 될 거예요. 이것도 barrack 밑에 command가 있으면 안 되는데 barrack 위쪽에 command가 돼 있으면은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. barrack이 위쪽이 좀 더 큰가 봐요. 덩치가. 여기는 되는데 봐요. 여기는 되는데 여기는 안 돼요. 이런 식으로. 이렇게까지가 기본적인 zealot 막기 심시티입니다. 막 가끔씩 막 구구게이트 선질 어떻게 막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런 식으로 건물을 짓고 마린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심시티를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심시티용으로 막아주는 거예요. ling이랑 마린은 ling이 더 작아요. ling이. 그리고 이제 대충 이제 입구 막는 심시티 같은 경우는 한시 같은 경우는 여기다 있죠. 여기 딱 붙여서 붙여서 barrack을 지어주세요. 붙여서 barrack을 지어주시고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야, 왜 이래, 뭐야요, 꼈어.
Barrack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지으면 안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지으면 안 막힌다는 거예요. 항상 서플이 오른쪽에 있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렇게 지으면 안 막히기 때문에 살짝 barrack에 걸쳐서, 걸쳐서 한 개, 그리고 바로 요따가 한 개, 요따가 한 개 지어주시면은, 어, 왜, 야, 무슨, 야, 왜, 뭐야? 깜짝이야. 이렇게 지어주시면은 이쪽 사이로는 마린이 지나갈 수가 있는데 이쪽으로는 zealot이 못 들어오죠. 이쪽은 이렇게 입구를 막으시면 돼요. 그리고 열한 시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barrack, barrack 위쪽에다가 supply depot를 아까 오른쪽에 있으면 이렇게 위쪽에다가 지으면 되기 때문에 바로 올려주시고, 그리고 한 칸 오른쪽에다가 바로 supply depot. 이러면은 이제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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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사이로는 안 되고요. 여기 사이로는 마린도 못 지나가고요. 되네? 날씬하네. 나 닮아서 좀 뚱뚱할 줄 알았어. 이쪽은 되네요. 그리고 이쪽으로도, 이쪽으로도 지나가지고요. 하지만 zealot은 못 들어온다는 거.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도 supply depot을 지어주시고요. Barrack 위쪽에 딱 맞춰서 서플을 지어주시고, barrack을 여기다가 여기 빨간 거 있지, 빨간 거 빨간 거 한 칸 왼쪽에다가 한 칸 왼쪽에다 지어주시고, 여기 옆에다가 서플을 지어주시면은 마린은 이쪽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zealot은 못 들어온다는 거. 그리고 다섯 시 같은 경우가 좀 특이한 케이스인데, 다섯 시 같은 경우는 barrack 팩으로 막혀요, 입구가. 보시면 여기 뼈 있죠, 뼈. 뼈 오른쪽에다가, 딱 뼈 오른쪽에다가 barrack을 먼저 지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위쪽 대각선으로 팩토리를 지어주나요? 그러면 여기 사이로 에스씨비가 못 들어와요. 여기 사이로 에스씨비가 못 들어와요. 근데 중요한 건 마린도 못 나간다는 거. 그래서 이제 그 토스전에서 옛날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입구를 많이 막았는데, 요새 같은 경우에 안 막냐면 일단 서플을 나가서 두 개씩이나 지어야 되기 때문에 두 개씩이나 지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자원 낭비가 좀 있어. 나가야 되니까, 나가서 지어야 되니까, 미리 나가서 지어야 되니까. 그리고 또 팩토리를 짓고 후반전에 병력이 나갈 때 좀 불편해요, 입구가 좁아서.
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치즈러시를 갈 수가 없어요. 상대가 땡더블 했을 때. 그렇기 때문에 옛날 같은 경우는 땡더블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입구를 많이 막고 시작을 했는데, 지금 같은 경우는 땡더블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다 하기 때문에 최대한 자원 상황도 고려하고 치즈러시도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안 하고 본진 쪽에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서플 barrack으로 간단하게 심시티를 하는 겁니다. 다만 투혼 다섯 시 같은 경우는 입구 쪽에서 서플을 지을 필요 없이 barrack팩으로만 입구가 막히기 때문에 딱히 뭐 자원적으로 문제될 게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투혼 같은 경우는 다섯 시인 자리만 이런 식으로 입구를 막아주는 선수가 많아요. 저도 그렇고요. 다섯 시는 입구를 막고 뭐, 뭐 땡더블은 어쩔 수 없는 거고, 뭐 그렇기 때문에 여기만 입구를 막는 경우가 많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테란 심시티랑 심시티랑 없죠? 또 그냥 심시티죠? 그냥 심시티 방송이었습니다.